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구입한 강릉 초당 순두부 라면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실제로도 뭐 찾아보면 있을래나? 근데 뭐 강릉 경포대 근처에 가시게 되면 원조집이 있고요. 근데 뭐 여기저기 뭐 맛집들은 많긴 한데, 어, 몽글몽글한 초당 순두부의 얼큰한 해물 국물 맛의 조화라고 되어 있습니다. 실제로는 이렇게 좀 빨갛게 먹기보다는 그냥 좀 싱거웠게 느낌으로 해가지고 많이들 드시기도 하는데, 뭐 좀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입맛에는 좀 안 맞을 수도 있긴 하고요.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리죠. 자, 어디서 만나요? 오뚜기에서 만들었고요. 음, 분말 스프와 어, 순두부 블록을 넣고 물 부어주신 다음에 사 분 후 저어 드시면 되겠고요. 나트륨 팔십육, 그 다음에 뭐 지방하고 포화지방 뭐 높은 편이고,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어떨지 한번 뜯어봅시다. 자, 안쪽에 보시게 되면, 자, 분말 스프와 자, 이렇게 블록이 들어가 있고요. 유성 스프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. 면발은 좀 얇게 되어 있습니다. 얇게 되어 있어서 맛있을 것 같은데, 음, 근데 살짝 좀 딱딱한 느낌이고요. 자, 순두부 블럭 봅시다. 과연 이게 순두부 맛을 제대로 낼지 <laughs> 그건 먹어봐야 할 것 같고, 자, 뭐 가루는 뭐 일반적인 그거 방식인데, 자, 하여튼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분에 걸쳐서 돌려왔고요. 자, 약간 좀 순두부 느낌이 나긴 하다. 자, 이쪽에다가 덜어서 과연 제 맛이 날까요? <laughs> 자, 우선은, 어, 유성스프 뿌리기 전에 한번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은 좀 약간 좀 살짝 단단하다는 느낌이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덜 익은 듯한 느낌이 살짝 들고요. 자, 국물부터 먹어보지요. 자, 순두부, 어, <laughs> 순두부에서 수영을 한다. <laughs> 수영을 하고요. 아, 국물은 좀 살짝 좀 칼칼합니다. 고추 성분이 들어갔나? 좀 칼칼한 느낌이고, 여기 이렇게 좀 순두부자가 떠, 떠다니긴 하는데, 뭐 큰 걸 기대하겠습니까? <laughs> 많은, 자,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어 있고 몽골몽골 하고요. 자, 면발 나와주세요. 자, 면발은 좀 쫄깃할래나? 음. 면발도 요즘 그 오뚜기, 오뚜기도 그렇고, 오뚜기 진라면도 그렇고, 신라면 블랙도 그렇고, 전자레인지 나오는 걸 많이 먹다 보니까 면발은 좀 기대보다는 좀 떨어지는 느낌 들고요. 그냥 뭐 적당히 먹어볼 만한 정도이긴 한데, 뭐 이렇게 추천하거나 뭐 맛있다 정도까지는 모르겠네요.
음, 순두부도 그렇게 먹으니까 좀 느낌이 나긴 하는데, 자, 이거를 좀 업그레이드 해볼까요? 아, 맞다. 유성수프를 안 넣어봤다. <laughs> 유성수프도 넣고 뭐 국물 맛이 좀 살짝 변하겠죠? 예. 국물 맛만 살짝 보고 진짜 한번 순두부 제대로 된 것처럼 한번 끓여 먹어봅시다. 자, 이렇게 저어주신 다음에 국물, 어, 순두부가 헤엄치네요. 아, 음, 칼칼한 게 조금 중화되면서 조금 매콤한 맛이, 어, 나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. 뭐 그냥 고추기름 더 조금 들어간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여기다가 계란 하나 풀어놓고 면은 포기한다는 생각으로 <laughs> 가고요. 자, 연두부 하나 갖고 와서, 자, 연두부 이 정도 넣어야지 말이야. 자, 요렇게 좀 듬직하게 해서 전자레인지에다가, 아, 면을 빼고 돌려야겠다. 면을 넣고 돌리면 그러니까 면은 좀 빼놓고요. 면은 이쪽에다 약간 덜어 놓고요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전자레인지 한 일 분만 돌려봅시다. 이 분 정도 돌렸는데요. 이 분 갖고도 턱이 없는 것 같다. 계란 익으려면은 여기다가 고추기름 좀 팍팍 뿌려주시고, 라면 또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라면을 그 담가놓고 오래 드시게 되면 면발이 국물 다 빨아먹죠. 그래서 면발은 좀 퉁퉁 불어버리고 그러기도 하는데, 이렇게 저기 끓인 다음에 이렇게 면발 따로 놔두시게 되면 면발이 좀 덜 뿝니다. 덜 불어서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유성스프 그 껍데기 들어갔다. 자, 따로 덜어놓으면 음, 물이 들어가서 안 차면서 뿌는 것 같고요. 자, 예, 이 정도는, 어, 이 정도는 순두부가 헤엄을 치고 다녀야, 응? <laughs> 순두부 라면이라고 하든지, 예, 좀 그냥 먹었을 때는 좀 아쉬운 느낌이 드는데, 아, 그러게다가 국물도 한번 먹어봅시다. 고추기름 좀 잘 섞이게. 아, 칼칼한 맛이 쭉 사라져버리고 좀 얼큰한 맛 쪽 위주로 바뀌었고요. 자, 노른자도 터트려서, 자, 약간 좀 그 진짜 그 순두부 그런 느낌, 음, 나고요. 뭐 초당에서 노하우를 받았는지 어떻는지 모르겠지만, 예, 물론 뭐, 뭐 이렇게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지만, 또 이렇게 먹으니까 어, 진짜 그 순두부찌개 그런 뭐 맛이 납니다. 순두부 넣고 계란 넣고, 물론 요거를 아마 계란을 처음부터 넣고 좀 끓여 쓰게 되면 조금 더 제맛이 났을 것 같은데, 해산물도 넣고, 자, 다시 였다가 면발 넣어서 좀 적셔서 먹읍시다. 메밀 먹듯이 부먹이 아니고 찍먹으로. <laughs> 자, 이렇게 먹으니까 괜찮네요. 한 계란.
음. 아, 이렇게 하면 별 네 개 주고 싶은데 이렇게 넣었을 때. <laughs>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저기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천오백 원에 판매하니까요. 아, 순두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, 계란 넣고 요거 저기 전자레인지 저기 뭐야 그냥 끓는 물에 사 분 저 넣고 사 분 돌리시기보다는 그냥 냄비에다 넣고 끓이시면서 순두부도 넣고 뭐 해산물도 있으면 넣고 끓이시게 되면 꽤 괜찮은 순두부 국물 나오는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맛있게 드셔보시고 음, 오늘 하루도 매콤하고 시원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